제가 잠시 화장실에 다녀올 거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여러분, 제가 왔어요. 아, 빨리 왔어요. 최대한 빨리 왔고요. 제가 지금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 근데 제가 구글 하고 싶은데, 아니야, 구글 왜 안 하고 있냐면, 제가 네, 네네. 일단은 제가 구글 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고요. 그러면 조금만 하려고 왔거든요. 제가 아, 같이 할 사람이 없네요. 이거 하겠습니다. 어차피 뭐. 친추하고 싶은 사람 친추를 해도 되는데 좀 크네요. 소리 줄게요. 아, 제가 유튜브 쇼츠를 올렸는데, 아니 조회수는 대박인데 왜 아무도 좋아요랑 구독을 안 눌러주죠? 좀 눌러주세요. 예? 아, 그럼 보죠. 그냥 아무거나 누르고 저한테 후! 이게 뭐지? 안 돼. 올리. 네. 하하. 다른 거 아시죠? 아, 여러분, 제가 할 말이 있는데 제가 라이브 하고 있잖아요. 호이 그냥 아니에요. 그냥 안 할게요. 잠시만. 아니, 잠깐만. 아니, 요건 아니지. 재미없잖아. 스핀이 있어. 스핀하고 있거든요. 호이. 아니, 저랑 같이 솔직히 말해 저랑 같이 게임해도 좋고요. 친주 걸어도 좋거든요. 근데 저를 구독한 사람만 가능하세요. 구독했어요 라고 댓글 써주시면 되거든요. 지금 실시간으로 써주시면 제가 찐닉이랑 실시간으로 지금 댓글 써주시면 제가 가능하거든요. 잠시만. 이쪽에다가 스핀할게요. 고장했다. 잠깐만요. 이거를 메시지 고정해놓을 테니까 해주시면 됩니다. 헤헤. 지금 오이 엄청 빠르다. 저 끝까지 갈 수 있을까?
일단 제가 그냥 제가 여러분 제가 해피가 쟤는 진짜 해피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즘 해피를 못했어요.
여러분, 제가
해피.
해피가 쟤는 진짜 해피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즘 해피를 못했어요.
근데 제가 오만에 있고 이제
근데 제가 오만에 있고 이제
그러니까 시간이 좀 다르니까 우리 시간 가능할 때 해피를 하고 이제 라이브가 가능할 때 해피를 하긴 라이브 가능할 때만 제가 지금 제가 라이브를 요즘은 별로 못했잖아요.
시간 가나도 해피를 하고
그 이유가 이제 어쩔 수 없게 제가 이제 시간이 다 다르니까 제가 한 저녁 7시쯤에 하는데 근데 제가 오늘은 특별히 주말이어서
저녁 7시쯤에 하는데 근데 제가 오늘은 특별히 주말이어서
뭐야? 지금만 하고 특별히 했거든요.
특별히 했거든요.
진짜 찐맥 쓰시면 다 진짜 다 친추 가능합니다.
진짜 찐
그 다음에 개인 시간 가능할 때 같이 게임도 할 수 있고요.
진짜 다
라이브 하면서.
그 다음에 개인 시간 가능할 때 같이 게임도 할 수 있고요. 라이브
이렇게 저기 한국인 있네요. 저 팬이면 구독 아니고 일단.
저 팬이랑
아니 살려줄 수 있는데요. <laughs> 아하, 약간 하드 해봅시다. 하드. <laughs> 플레이하고 싶어요. 진짜 찐맥 왜 사람들이 왜 안 오시죠? 아니 여러분, 진짜 찐맥 쓰시면 진짜 찐이거든요. 지금 시청자가 없잖아요. 근데 제가 왜 혼잣말 하고 있을까요? 제발. 지금 한국 시간이 한 6시거든요? 그래서 뭔가 밥을 먹을 시간이기는 해요.
지금 한국 시간이 한 6시거든요? 그래서 뭔가 밥을 먹을 시간이긴 해요.